예수를 본받아 35번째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누가복음 4장 1절로 13절, 마태복음 4장 1절로 11절이며 제목은 세상의 광야를 지나는 동안입니다. 광야에서 벌어진 세 차례의 선악의 대쟁투에서 그리스도는 승리자가 되셨고 사탄은 완전한 패배자가 되었습니다. 홈그라운드의 이점을 안고서 가장 불리한 입장에 놓인 예수를 정복하기 위해 맹렬한 공격을 퍼부었던 사탄은 결국 참패를 당하고 말았습니다. 성경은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마귀가 모든 시험을 다한 후에 얼마 동안 떠나니라. 패배 후에 사탄은 물러갔지만 영원히 떠나지는 않았습니다. 잠시 떠나 있으면서 예수를 넘어뜨릴 다른 방도를 궁리했을 것입니다. 시험이 통하지 않았기에 사탄은 전술을 바꿔서 방해 공작을 펼치는 일에 전력을 기울였습니다. 이것도 효과가 없게 되자 결국 그리스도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아 제거해버린 것이지요. 예수님은 사탄이 정복할 수 없었던 지상의 유일한 사람이었습니다. 침례 후에 광야로 나아가서 승리를 이룬 예수님의 경험은 우리에게 어떤 교훈을 제공하고 있습니까? 마태는 2장에서 예수님의 출애굽을, 3장에서 예수님의 침례를, 4장에서 40일간 광야에서의 승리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출애굽과 침례와 40일간 광야의 승리는 이스라엘이 걸었던 길을 생각나게 해줍니다. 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으로 출애굽을 경험했습니다. 또한 하나님의 이적으로 홍해를 건너는데 바울은 그 경험을 침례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0장 1절과 2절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여기에서 구름과 바다에서 침례를 받았다고 말씀하는데 이것은 성령과 물로 침례를 받았음을 의미합니다. 그들은 홍해에서 감격의 침례를 경험한 후에 광야로 향했습니다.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에 들어가기 전에 먼저 광야를 지나야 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40년을 지냈습니다. 그런데 출애굽을 경험한 자들 중에서 20세 이상은 한 사람도 광야에서 살아남지 못했습니다. 무엇 때문이었습니까? 불신과 원망 때문이었습니다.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이 그들에게 있었고 만나가 그들에게 내렸지만 그들은 하나님의 말씀과 약속을 믿지 않았고 오히려 원망과 불평만 늘어놓았습니다. 예수님은 당신의 40일간의 광야 경험을 통해서 이스라엘이 40년간 광야에서 승리할 수 있었던 비결과 동시에 패배의 원인이 무엇이었는지를 분명히 보여주셨습니다. 승리의 비결은 갈렙과 여호수아처럼 말씀을 굳게 붙드는 것이었습니다. 패배의 원인은 그 말씀을 믿지 못하고 오히려 원망과 불평을 늘어놓은 것이었습니다.
우리는 침례를 받고 가나안 땅으로 가는 길에 있습니다. 여행은 거의 막바지에 이르렀고 우리는 광야의 끝자락에 서 있습니다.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도록 사탄은 동일한 시험으로 우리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살아남는 길은 무엇입니까? 예수님이 광야에서 보여주셨고 갈렙과 여호수아가 경험했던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믿음으로 굳게 붙잡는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의 검을 챙기셨는지요?